정부가 어제 공소청법과 중대범죄수사청법을 입법 예고했습니다. 일각에서 이를 두고 당정 이견이라며 우려 섞인 시선을 보냅니다. 어, 당과 정부 사이에 이견은 없습니다. 칠십팔 년 만에 검찰청을 폐지하고 수사와 기소를 완전히 분리하는 일은 대한민국 사법에 새 집을 짓는 거대한 공사입니다. 튼튼한 집을 짓기 위해 설계도를 두고 치열하게 토론하는 것은 당연한 과정입니다. 명실상부 민주주의와 인권을 수호하는 검찰개혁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일월 임시국회가 시작됐습니다. 민주당은 국민이 명령하신 내란 종식과 민생회복, 사회 대개혁을 반드시 완수하겠습니다. 국회 법사위가 어제 내란 종식을 위한 제이 차 종합특검 법안을 통과시켰습니다. 기존 삼 대 특검이 미처 밝혀내지 못한 부분들을 더 확실하게, 더 치밀하게 수사하는 법안입니다. 십이삼 내란의 기획과 지시, 은폐 과정을 끝까지 밝혀 내란의 전모를 완전히 파헤치는 법안입니다. 민주당은 십오 일 본회의에서 제이 차 종합특검법을 반드시 처리하겠습니다.